안녕하세요. 생생주택 리포터 김민솔입니다. 안성에서 평택까지 생활과 비전을 두 배로 누릴 수 있는 더블 프리미엄. 오늘은요, 안성 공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에 나왔습니다. 이곳의 특장점은요, 두 도시죠. 안성과 평택을 같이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과 고속도로와 철도망 구축 계획에 의한 특급 교통호재뿐만이 아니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이 될 예정이라서 높은 미래 비전으로 인한 메가급 개발 호재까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 호재가 겹쳐져 있는 이 매력적인 이곳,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와, 제가 지금까지 가본 곳 중에 제일 좋은 느낌인데요. 어? 자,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자세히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럼 담당자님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먼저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안성 공도 담당자 이명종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니, 이제 안성과 평택에 효성해링턴 플레이스가 들어선다고 해가지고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커요.
네네.
아마 지금 시청자분들도 주변 분양가는 어떤지 또 부동산 시장은 어떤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차근차근 그럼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이 안성 공도 부동산 시장의 특성은 어떻게 되나요?
예전에는 그 일단 안성이라고 하면 고객들이 좀 차선책으로 생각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어, 네.
근데 이제 서울 집값이 이제 워낙 오르다 보니까 이 탈서울 수요가 이제 경기 남부권으로 좀 이동하는 이런 현상이 좀 벌어졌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좀 소외받아오던 이 오산, 안성, 평택 이런 지역에 이제 수요가 좀 쏠림 현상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올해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경기도에서 오산과 안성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기록됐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일단 뭐 안성시 아파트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평택시하고 이제 함께 묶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네.
그 평택시가 우리나라 산업의 핵심인 이 반도체 산업의 메카가 될 것이 거의 확실한 지역이기 때문에 뭐 도시 팽창은 뭐 필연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평택과 인접한 지역의 그 생활권 수요, 요게 좀 높고요.
음.
안성 아이씨 인근에 대한 그 선호도가 좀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내 집 마련 신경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우리 안성이나 평택으로도 지금 굉장히 많은 관심을 주실 것 같은데, 그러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분양가잖아요.
네네. 음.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안성 주변의 분양가 좀 시세는 어떤가요?
근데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아파트 분양가는 사실은 저희도 이제 고분양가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사업 주체가 이제 결정하는 시대라기보다는 정책적으로 좀 결정하는 이루어진다, 결정이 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네. 음.
그리고 뭐 이제 뭐 타 지역하고 거의 같습니다. 신규 분양 아파트의 가격이 기존 아파트 시세 대비해서 한 일, 이십 퍼센트 낮다라는 점은 좀 뭐 명확하고요.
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안성시에서 분양된 이제 아파트의 분양가를 보면 보통 한 천이백만 원대 평, 그 삼 점 삼 제곱미터 기준으로 천이백만 원 중후반대로 이제 나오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뭐 집값 상승이 워낙 있다 보니까 앞으로 향후에 나올 공급될, 이 분양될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평당 한 천삼백만 원 정도 중반 이상으로 나올 겁니다.
음. <gasps> 어머.
그래서 안성시의 뭐 투자나 아니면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청약을 선택하시는 게 올바른 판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 아. 빠르게 들어오셔야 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이렇게 분양을 받으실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타이밍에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에 대한 자랑을 좀 해봐야겠죠.
네. 네. 네.
그래야 빨리 들어오실 텐데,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타 브랜드 아파트들과는 다른 약간 좀 우리 안성공도 효성해링턴 플레이스만의 차별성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어차피 뭐 아파트가 뭐 직접 거주하시거나 투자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보시다 보면 이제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안성시에 있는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평택시하고 좀 묶어서 같이 좀 생활을 해야 되, 생각을 해야 되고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상품은 평택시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안성과 평택의 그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점, 그렇죠?
좋다. 네.
그리고 안성 아이씨, 그다음에 스타필드 안성이 있잖아요. 그 두 부분이 저희 사업지하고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습니다.
헉, 오, 네.
워낙 가깝게 있기 때문에 뭐 편리한 교통, 그다음에 생활 인프라 이런 부분을 충분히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또 저희 상품으로는 뭐 오구, 오구 타입이고 칠호, 그다음에 팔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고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선호하는 그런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쉽게 접근이 가능하겠죠.
그러게요. 음.
그리고 포베이 위주의 평면 설계, 그러다 보니까 공간감도 좀 넓게 느낄 수 있고요. 개방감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설계로 준비했습니다.
어.
네.
자, 교통 인프라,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부 확인해 보러 가볼까요?
네, 그러시죠.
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제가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내부 모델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빠르게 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담당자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안성 공도에서 근무 중인 김준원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차장님, 이제 저희가 알아볼 건데 먼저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어떤 세대 모델 알아보나요, 오늘은?
네. 저희는 지금 오구 에이 타입부터 볼 거고요.
음. 네.
저희 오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총 칠백오 세대 중에서 이백팔십일 세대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리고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음. 굉장히 인기 많은 구조잖아요.
네, 맞습니다.
내부 모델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러시죠.
네.
여기가 저희 오구 에이 타입의 현관인데요.
음. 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소형 타입에는 있을 수 없게 넓은 수납장을, 예, 신발장을 가지고 있고요.
네. 오. 양쪽으로 다 신발장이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오. 아, 우산꽂이도 있어요.
네.
우산꽂이도 있고 이쪽을 열어보면은 신발장이 굉장히 넉넉하게 있습니다.
네, 이쪽도 신발장.
뭐, 어, 모든 가족분들의 신발을 다 넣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고,
네, 맞습니다. 네네. 일상화 같은 경우에 밑에 편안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아, 데일리로 신을 수 있는 신발이요?
그렇죠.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되게 좋았던 게 화이트 톤으로 지금 되어 있으니까 딱 처음에 들어왔을 때 화사했어요.
네,
어, 굉장히 좀 넓어 보이고, 어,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네.
첫인상이 일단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다음 장소는 어디예요?
네, 공용 화장실 한번 가보실까요?
아, 화장실 가볼게요.
네.
아, 공용욕실이네요, 여기가.
네. 네, 맞습니다.
어.
여기가 저희 공용욕실이고요.
네.
바닥은 난방이 시공되고 물론 논슬립 타일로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아이들이 들어와도 미끄러지지 않는, 어, 너무 괜찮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전신 거울 활용한 예, 수납장으로.
음. 네. 전면이 다 거울이라 진짜 탁 트여 보여요.
그렇죠.
오.
네, 넓은 공간을 예.
네. 수납도 깔끔하네요. 그쵸?
네, 저희 대리석 강화 선반 같은 경우에는 물품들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도록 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대리석 그러면은 약간 물때도 좀 덜 탈 것 같고 관리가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화장실도 약간 좀 크림톤, 약간 좀 그레이톤 이렇게 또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셨네요.
네.
좋습니다. 그래도 욕조도 있어서 우리 가족들 뭐 목욕할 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어딘가요?
예, 저희는 복도 한번 가보실 건데요.
음. 네, 복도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아까 제가 설명을 못 해드린 부분이 있었는데, 네, 저희 현관 중문이에요.
어, 어딘가요? 아, 중문을 또 빠지면 안 되죠.
네. 그렇죠.
아예 불투명하지 않고 살짝 반투명하니까 뭔가 좀 덜 답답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음, 깔끔해요, 중문도.
네.
좋아요. 자, 오, 묵직하게 잘 열리네. 네.
그러면 바로 침실 이로 넘어가실까요?
아, 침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우와.
네, 여기가 저희 침실 이, 삼입니다.
이, 삼이요?
네네.
아, 아, 어쩐지 제가 오구 타입이라 그래가지고 방이 생각보다 아늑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넓더라고요.
네.
근데 그럼 말씀하신 거는 확장을 한 건가요, 이게?
네, 맞습니다. 네, 가면형 벽체를 예, 확장을 시켜서 침실 이와 삼을 튼 상태입니다.
네. 음, 튼 상태로.
확장한 상태입니다. 네.
아, 그쵸. 요즘에는 왜냐면은 이제 자녀분들도 이제 한 명만 있는 추세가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트면은 또 넓게 활용을 해볼 수 있고 또 두 명이 있다 그러면 나란히 이렇게 하나하나씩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니면은 또 이제 오구 타입은 신혼부부가 많이 쓰잖아요.
네네.
만약에 안방이 있으면 여기는 살짝 뭐라 그럴까 피트니스룸? 여기서 운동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딱 부부만의 영화관 그렇게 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여기다가 딱 빔프로젝트 놓고.
네.
왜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이에요. 그래서 빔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네.
이거는 저는 확장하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신혼부부라면. 네, 좋아요. 그럼 다음 가볼까요?
네, 저희 다음으로 거실을 한번 가보시죠.
거실이요?
네.
네. 음, 아늑하네요.
네.
어, 거실도 환하다.
네, 그쵸.
네.
저희 특장점은 광폭으로 되어 있는 거실로 예, 굉장히 넓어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자꾸 잊어요. 오구 타입인데 오구 타입인 걸 잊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그리고 저희가 우물천장 같은 경우 천정고는 예, 기본은, 기본일 경우에 이 점 삼 미터이지만 우물천정을 할 경우에 이 점 사 미터로 굉장히 높은 층고를 갖고 있습니다.
아, 씨. 음. 네. <gasps> 어. 그럼 그것도 선택을 하는 건가요? 우물 천장을?
그렇죠.
오, 선택을 하게 되면은요, 여러분 조금 더 개방감이 더 트여 보여요. 그래서 자, 잊으실 거예요. 저처럼 약간 오구 타입인데 오구 타입 같지 않다라고 느껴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여기 발코니 부분도 지금 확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
요새 추세에 맞게 발코니는 확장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안내선에 따라서 예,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네네. 음. 만약에 확장을 안 했을 시에는 여기까지가 지금 거실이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오, 근데 확장을 해야 이제 확 진짜 트여 보이는 느낌. 그래서 아늑하게 이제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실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아트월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아, 그쵸.
오, 네. 따뜻합니다. 거실 역시도. 자, 다음은 어디 갈까요?
다음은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아, 주방. 네.
네.
나 어디 가세요, 사장님?
저희 주방 가시기 전에 잠깐 저희 팬트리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에 팬트리가 있다고요?
네, 그렇죠.
와, 이쪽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발코니 확장을 하시게 되실 경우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팬트리입니다.
네. 청소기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골프백? 골프백 같은 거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생활용품들 놓으셔도 될 만한 정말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laughs> 네. 주방 가볼게요.
네. 여기가 저희 오구 에이 타입의 주방입니다.
아, 주방.
네, 주부가 편리할 수 있도록 동선을 짜게 했고요.
음. 네, 어, 편리한 동선이라 그러면 제가 또 한번 가봐야겠죠.
네.
여기서, 여기서 딱 이렇게 설거지 하거나 요리를 하시고, 그다음 이쪽에서 찌개 데피시고, 찌개 데피시고, 이제 주요 요리 손질하실 때는 여기서 총총총총 하면서 식탁 있잖아요.
그렇죠.
가족들이랑 얘기도 좀 하면서 오늘 학교생활 어땠니? 막 이런 얘기도 하시면서 또 거실이랑 마주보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크림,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 주방 액세서리, 고급 후드, 그리고 하이라이트 전기 레인지, 그리고 오븐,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오. 헉! 네.
예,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약간 이 공간은 정말 알차게 제대로 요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웍으로 막 요리를 해도 여기 고급 후드가 있으면은 냄새날 걱정도 없고, 좋은 게 여기 창문이 있고 맞통풍 가능한 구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냄새날 걱정 없이 여러분 자유롭게 요리하세요. 그럼 이제 다음 공간 어디 가볼까요?
저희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안방. 헉, 기대돼요.
네. 네.
아, 안방. <gasps> 안방도 되게 따뜻한 분위기예요.
그쵸.
네.
여기 보시면 저희 발코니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네.
네, 여기는 발코니를 청소할 수 있도록 수전 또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아, 발코니도 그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 너무 좋다. 그리고 침대 놓아도 우리가 생각보다 동선이 꽤 넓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헉, 너무 좋아요. 아늑한 우리 안방 만나봤고, 안방의 포인트가 여기서 끝나면 좀 뭔가 아쉬울 것 같은데.
그렇죠. 안방의 포인트는 드레스룸이죠.
아, 드레스룸. 여러분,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가시죠.
와우, 여자들의 로망 파우더룸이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룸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예, 마찬가지로 넓은 수납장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음, 수납장에 다 들어가 있고, 여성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어, 고급스러우려고 되게 그레이 톤으로 해놓는 것도 좋지만 사실 예뻐 보이려면 화이트 톤이어야 되거든요.
그쵸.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얼굴이 조금 더 예뻐 보이고 화사한 파우더룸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내 마음에 쏙 든다.
네.
그럼 여기 문이 있는데 이건 설마
그렇죠. 저희가 뭐 대방으로 고대하던 드레스룸을 한번 보시러 가실까요?
드레스룸 공개하겠습니다.
네.
짜잔. 세상에.
네, 저희 소형 평수와는 어울리지 않게 광폭으로 대형으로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어머, 진짜 이 상상 이상으로 커요, 여러분. 오구타임 맞죠?
네, 맞아요.
오, 진짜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시면은요, 생각보다 진짜 드레스룸이 넓다, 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한 두 계절의 의상은 다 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지금 선반이 더 되어 있고, 심지어 창문도 있어요.
네.
<laughs> 환기 잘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드레스룸 신경 많이 쓰셨다, 진짜.
아, 그쵸.
어, 정말 어, 남성분들, 여성분들의 그런 니즈를 잘 파악하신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부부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 네.
네. 예, 여기가 마지막으로 저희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 네.
네. 공용 욕실과는 차이점은 해바라기 수전과, 예, 그렇죠.
네. 아, 샤워부스가 있어요, 여기는. 어, 샤워부스 있고 해바라기 수전 있고. 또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비데 일체형.
비데, 스마트 비데.
네, 맞습니다.
오, 이건 지금 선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공용, 음, 공용 욕실과는 또 다르게 또 여기 안방에는 비데가 또 고퀄리티로 들어가 있고, 여기 역시나 난방은 다 되어 있는 거죠? 공용 똑같이.
그렇죠. 공용과 똑같이, 예, 난방이 가능합니다.
음, 역시 통과, 합격.
네.
<laughs> 좋습니다. 정말 아늑하면서도 깔끔한 부부 욕실까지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성 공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의 오십구 에이 타입 모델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까먹었어요, 여러분. 이게 오십구 오십구 에이 타입이 맞다고? 이 정도로 굉장히 넓고 개방감 있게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들 실제로 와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거는 되게 화이트한 톤, 크림톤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담당자님. 그렇죠?
네, 맞아요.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 저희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안성 공도 홈페이지에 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꼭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안성 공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보셨던 것처럼 누구나 살고 싶어지는 그런 고품격 명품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자, 생생주택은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알찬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